그리스도를 믿고 세월을 보내고 있던 요한 공동체는 어느 지점에 갔을 때 이런 질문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교훈이나 혹은 사상을 가르쳐주기 위해 오신 분일 수 있겠다. 아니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로 오셨다는 것은 어, 내가 믿을 수가 없는 이야기다 등과 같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던 예수님에 대해서 부인하는 이야기와 소문이 무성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질문들과 또 그런 궁금증이 있었던 공동체를 향해서 요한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이서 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성경뿐만이 아니라 저명한 역사가들이나 다양한 역사의 주장들과 공통점을 찾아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은 어떤 것보다 명료하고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렇게 명확한 예수님의 오심과 다르게 시간을 만날수록 조금씩 약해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내게 했던 약속들이 나의 일상적인 것들로부터 흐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웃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눈에 들어오기보다 당장 집에 들어가서 해야 하는 집안일이 마음에 더 크게 자리 잡는 것과 같은 것이죠. 마귀는 우리를 그렇게 미혹합니다. 시간과 일상 그리고 반복이라는 덫을 놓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기도하는 것을 넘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어 기도하는 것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리스도의 교훈을 올바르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거짓과 미혹이 많을수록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모호한 상태의 확신이 아닙니다. 궁금한 것은 질문하고 그것에 대해서 성경으로부터 답을 찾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는 진리이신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길을 가다 보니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많은 이단들이 나와서 포교 활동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들었던 적도 있습니다. 한번 어떤 생각을 이야기하나 들어볼까 하는 궁금증이 저에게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요한이서에서는 그런 상황을 두고 하나님의 것이 명확하게 아닌 것에는 인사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는 사랑을 배워서 모호해질 때도 있지만 믿음에 근거해서 단호함을 보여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을 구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말씀으로부터 찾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매일 시간을 구별하고 기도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영상과 미디어로 지금 큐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깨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매일 시간을 내서 기도하고 큐티는 하고 있지만 우리가 정말 깨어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세상에 많은 거짓과 미혹들이 우리를 미혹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분별해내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그저 기도해낸 것, 큐티 해낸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내가 정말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서 말씀을 묵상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런 하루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모습을 배우고 강조하다 보면 사람들에게 모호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 되신다면 어떤 지점에 있어서는 타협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의 문제나 거짓의 문제에 있어서는 단호한 모습을 보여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요한이서에게 그런 사람들, 잘못된 진리를 전하는 자들과 인사도 하지 말라고 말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과 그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성령으로 믿고 진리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많은 미혹과 거짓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하신 사랑과 정의로 문제들을 해결하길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만으로는 그것을 이룰 수 없습니다. 오직 진리 대신 또 오직 온전한 사랑 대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